My universe and I just want to put you first.
Gotta move slowly, take it in my body like it's holy. I've been waiting for you this whole week. I've been waiting for you on my Sunday. Can't be.
어? 예. 희승세요? 저는 아 그래도 제가 한 일이 이제 아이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춤 노래 더 잘해서 돌아오고 이런 걸로 이제 누나 더 즐겁게 해드리고 이렇게 해야죠. 아, <laughs> 아 고마워.
엔진 건배사 지어줄 수 있어요?
아, 엔진 건배사. 아, 아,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아, 그래도 센스.
아, 엔셔?
에, 엔셔?
엔하이픈, 엔하이픈 플러스 저키요.
어, 엔셔? <laughs> 완전, 완전 진짜 감동. 와, 진짜 센스 짱. 센스 짱. 엔셔, 엔셔.
저는 뭐 가장 대표적으로는 잘생겼다는 말이.
아, 저 어퍼사이드 드림이 첫, 첫 번째, 첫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좋아요?
엠카였던 것 같아요. 아, 엠카, 엠카. 저, 저 러프, 뒤로 걷는 애 있잖아요. 저 그거, 예, 약간 저랑 닮은 것 같아가지고.
밖에 없어요.
네.
없어요. 아,
어, 진 사람, 애교 가자.
아니 너무 졸려서
지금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한국어 어렵죠?
안 내면 진 거가. <laughs> 묵낼 거예요?
영어, 영어 한국어.
오케이. <laughs> 묵낼 거예요. 저 빨, 저 찌 낼게요, 찌. 오케이. 아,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아, 니키랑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애교, 애교하세요, 애교. <laughs> 빨리, 빨리 하세요.
아,
알겠어요. 아, 네.
일로 와.
아, 재밌네.
시간 초과로 다 맞.
Three, two, one.
오케이.
음, I love, 음, I 음.